예, Hi, what's up, man? 하태봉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을 마치고, 항상 일을 마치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는 활동이 많습니다. 오늘 특별히 쿠팡이츠를 많이 비중에 뒀으나 배달대행을 많이 못한 점에 대해서 우리 배달대행 사장님께 삼가 죄송하다는 말을 전하고, 삼가는 아니지, 삼각산에서 죄송하다고 제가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살다 보면 저희가 원치 않던 원하던 많은 역경과 고난이 있는데요. 그 속에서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좌절하지 않는 거예요. 좌측에 있는 절이 아니라 진짜로 그 좌측에 있는 누가 아니라 본인의 그 문제는 본인이 알거든요. 본인이 왜 이렇게 일을 못하는가, 이렇게 나는 왜 게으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자꾸 비관하고 낙관만 하면 발전이 없습니다. 조금씩이라도 바뀌어야 돼요. 조금씩이라도 계속 소성이 돼야 되고, 스스로 인간은 모든 신체 기관이나 모든 것이 긍정적인 생각을 할 때 되게 건강한 신체를 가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병도 안 걸리고, 그런 비결은 뭐냐면 계속 설레발을 떨고 남을 비판하고 계속 계속 화낼 준비가 돼 있으면 발전이 없어요. 근데 계속 차분하고 자기 일에 집중하고 남을 배려하면서 운전 같은 습관도 좀 양보를 많이 하다 보면 크게 사고가 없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열심히 살았느냐, 오늘 금액은 공개하지 않겠으나 충분히 벌 만큼 벌었고요. 더 많은 정말 여러분들 깜짝 놀랄 정도의 비용을 일당을 번다. 그럼 그랬을 때는 이제 확실히 <laughs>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뭐 수입 공개는 좀 아직은 좀 쪽팔립니다. 오늘 가방 하나 어디서 주웠는데요. 좋네요. 여기 돈은 안 들어있었어요. <laughs> 새들백. 예. 자, 오늘의 그 힙합적인 요소는 그런 거? 그러니까 제가 그냥 라임이 밀려오듯이 생각대로 해드리겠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So, 자, 여러분들에 대한 랩 선물. 제 랩을 듣고 막 기분이 좋아지고 막 처음에는 좀 기분이 우울할 수 있는데 점점 저는 항상 희망가예요. 희망가. So, start. 스타트 합시다. Go, go.
Problem kill this track.
Yo, so, 슬픔이 밀려올 때마다 항상 좌절했던 나. 일하기 싫어, 돈 벌기 싫어, 모든 사람과 같잖아. 서로 경쟁하는 시대에 나는 살아남길 방법이 없어. 난 비관해, 자살하고 싶어. 하지만 내 인생은 언제나 똑같이 말을 하고 바뀌질 않았어. 하지만 오늘 좋은 친구를 만나 내 인생이 달라지는 그 비결은 항상 그 정체된 생활 속에서 조금씩 소성하는 내 자신 속, 내 방부터 치우는 습관 속 점점 커가는 미래를 바라봤어. 조금씩 갚아나가 나의 힘을 모아 한 방으로 날아가는 로켓처럼 연료가 필요할 때 충전을 하듯이 내 인생을 충전, 인생을 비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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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넌 인생을 갈 때 주변만 바라봤어. 항상 남을 탓하며 남을 비교하며 다른 사람과 인생을 비교했지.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던
Kill this track.
인생을 보면 똑같지 않으려고 해. 내 정신 속에 내 영혼을 담아 새로운 문화를 창출해. 나의 모든 생활이 바뀌듯 너의 생활도 바뀔 거야. 싸우지 말고 전쟁은 필요하지 않아. 이미 세상은 평화를 원해. 난 널 원해. 우리가 원하듯이 서로가 원해. So 춤도 추고 비트에 몸을 실어. 밝은 상상, 항상 웃어. 즐겁게 웃는 마음속에 모든 병이 사라지리라. 난 항상 이 자리에 있고 너희와 같이 함께 영원히 살고 싶어. 오늘도 승리했어. 고마워. 사랑해. Slow go. Yo. Go down 춤인데요. 춤은 되게 딱 up down이 되게 쉬워요.
Will kill this track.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셨어요. 카르마. 요.